안녕하세요, 봄비입니다. 오늘은 우디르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 Go! 쓰레쉬도 있고 버릇없이 극딜 우디르 살짝 얹어볼게요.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직스 살려. 아. 직스형 왜 제 앞에서 까붐. 괜찮아요. 핸디캡 핸디캡. 뒷라인으로 가고 싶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들 노틸 뒤에 미니언 뒤에 잘 숨네요. 언젠가 한 번은 걸리겠지. 걸리기만 걸려봐 아주. 잡았다 요놈들. 드디어 1kill.
아군이 당했습니다.
꿀밤 맞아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예, 노틸 잡아라. 구경났어? 아, 이거지.
제압되었습니다.
나 부시에 있는 거 꿈에도 모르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슬슬 맛 나기 시작한다. W로 피흡도 해주고요. 눈덩이가 없으니. 노틸 꿀밤 존내 때려.
적을 처치.
악이 터지면 마저감수 있으니 아낌없이 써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쉴드. 극딜 우디르지만 꽤 잘 풀리고 있습니다. 이러면 나중에 뒷라인 그냥 갈아버리지. 애니비아 V통닭 만들고 TP.
적이
어우, 더블 킬, 얌얌 good. 장판 사라졌고. 킬 먹어리! 돈 안되겠네. 카이사 오히려 좋아. 뭐 하나 데리고 정비하러 갈게요. 어루장했다. 왠지 이부터 켜고 가고 싶더라니. 그래도 풀 뺀 걸로 만족해주고요. 안 나오면 이런 거 그냥 RR 날리고 튑니다. 카이사 반피됐고요. 이러면 다음 한타가 더 유리해지겠죠? 바이형 킬 썼다. 잘 가고 노틸이다 TT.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어떡할 건데 쇳덩어리 녀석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잡겠지 못 잡겠지. 라인 정리 준비. 카이사 뒤 잠깐만 놔봐요.
학살 중
우디르는 죽어서 애니비아 알을 남긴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응? 어쨌든 어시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온몸들 표정이 담긴 그 아이템까지 써버렸고요. 아니 노티령 왜 갑자기 나한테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안된다 튀자. 예? 와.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이 미친 날뛰고
노티령이 손맛이네요. 왜 이렇게 날 좋아하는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바위 제압 450원 너무 좋고요. 우리도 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RR각 봅시다. 아나 빙땅 노틸 킹받네. 그래도 RR 쓰고 죽어서 딜은 엄청 넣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틸 속이려고 이거 올렸고요. 그래도 뒷라인 간다. 철병방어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핏빛 저주 개꿀템인데요.
더블 킬.
노틸 안 무섭다. 들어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노틸 마저 깎이는 거 보여드릴게요.
더블 킬.
383이었던 마저가 158까지 내려가요. 노틸 꿀밤 준내 때려. 억제기까지 밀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1kill nice.
제압되었습니다.
모자까지 써버리. 뒷라인들 뭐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 아니 노틸 형아. 왜 그러시는데요 저한테.
적에게 당했습니다.
우는 건 나였고. 카이사 조냐 빠졌고. 열심히 가는 중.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갈까 말까. 궁도 빠졌네. 아 노틸 진짜. 응, 형이 봐줘도 안 돼. 1500딜 달 카이사 컷.
처치했습니다.
근데 노틸 형은 왜 자꾸 나만 보는 것 같냐? 에이 몰라. 또 갑니다. 애니비아 900딜 컷. 아이 1100딜 컷. 일로와 꿀밤 오지게 맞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눈덩이 있는 우디르는 이런 거 참지 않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AP가 아프니 심연까지 올려줬고요. 일단 뒷라인 RR 쓰고 튀어. 늦었다 노틸.
아군이 당했습니다.
쓰레쉬 형 방해하지 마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노티라고 할 얘기가 있다고요.
더블 킬.
어디로 튈 건데 어디로? 마저 더 깎기 위해 RR까지 써주고요. 6컨의 끝절에 대자연 올린 노틸. 체력 딸는 거 보이시나요? 오은양 뚝갑해버립니다. 너도 일로와 빙따. 아, 조냐는 좀 아프다. 하지만 쓰레쉬 형이 함께 있지. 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니비아까지 컷. 그리고 W로 피흡 벌써 이만큼 했어요. 그냥 RR 보내고 쉴드. 수영 나 파는 중. 다 왔어. 아우 애니비아 정말.
아싸, 노틸 내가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쌍둥이까지 밀어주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신발 팔고 구불 갈까 하다 그냥 조냐 올렸습니다. 일단 살고 보자. 예? 노틸형 이거 맞아? 이 정도면 던졌는데요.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서스 궁 조냐 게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뭐 게임 끝났구만.
억제기가 재생되었습니다.
안 해도 되지만 여유롭게 라인 정리나 하면서 갈게요.
적을 처치.
피라나 야미. 엄청난 딜량은 아니지만 S 플러스 받았으니까 한잔하고요. 탱도 녹이는 극딜 우디르. 개세네요 진짜. 잘가라 카이사. 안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